넓은 옥외 시설은 지역 경기에 별 도움이 되지 않을 거라는 주장이 많아 논란이 쉽게 수그러들기 어려울 전망입니다.
안녕하세요, 보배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2부 해볼 거예요. 그거 오레오 빙수 만들기 2부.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다 싸와왔어요.
올해에도 북한 수역에서 조업 중인 중국 어선들이 기상 악화 시에 울릉도 연안으로 대거 피항하고 있습니다.
팥빙수가 된 느낌인데 다음에는 팥빙수 한번 강좌 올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오레오 토핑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일단은 이렇게 조금 준비해 주시고, 제가 1부 때 소개를 했었는데 반다이크 브라운색 물감 조금 섞어줍니다.
동해해양경비안전서에 따르면 해상 기상 악화로 지난달 30일부터 120여 척의 중국 어선이 울릉도 연안에 집단 피항했고 지난 10월 말에도 100여 척의 중국 어선이 울릉도 해상에 피항했습니다. 해양경비안전서는 중국 어선으로 인한 시설물 훼손과 불법 조업 등의 피해를 막기 위해 경비정을 투입해 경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아까 저장 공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누구한테 전화가 와서 그게 끊긴 거였어요.
한편 올 들어 동해 북한 수역으로 북상한 중국 어선은 1,887척으로 지난해보다 500여 척 증가했습니다.
네, 그냥 말해드린 거고요.
강원 남부 지역 하천의 연어 채란량이 지난해 76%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아, 진짜.
삼척시 내수면 개발사업소가 강원 남부 5개 하천에서 지난 10월부터 2개월 동안 채란한 연어알은 327만여 개로 지난해 420만 개보다 100만 개가량 적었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해서 꼭 두 개 만들어주세요.
채란 실적이 감소한 것은 올가을 잦은 폭우로 포획물이 유실돼 제때 어미연어를 포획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내수면 개발사업소는 밝혔습니다.
그리고 하나는 새하얀 거.
내수면 개발사업소는 부화 작업을 거쳐 내년 봄에 250만 마리 이상의 어린 연어를 방류할 계획입니다.
아니?
2018 평창 동계올림픽의 특구 계획안이 당초 계획에서 대폭 바뀌었습니다.
조금 잘 떨어질 것 같으니 목공풀을 살짝.
강원도가 시민 공청회를 개최했는데 이달 안에 최종안을 만들어 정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2018 평창 동계올림픽 특구 계획안이 대폭 수정됐습니다. 평창과 강릉, 정선 일대 5개 특구 11개 지구가 17개 지구로 확대됐고 넓이도 27.38제곱킬로미터에서 29.05제곱킬로미터로 넓어졌습니다.
오레오 토핑은 만들기 되게 쉬워요. 그냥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주시고, 이번에는 아이스크림 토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우선 5개 금진온천 휴양지구가 정동진 관광휴양지구와 합쳐 강릉 로하스 휴양지구로 바뀌었습니다. 강릉 시내 중심부를 관광자원으로 활용하는 철도 지상부 올림픽 관광바이크 지구와 새로 지어지는 한옥마을의 전통 역사문화지구, 소금강 일대를 사계절 휴양관광지로 만드는 소금강 온천 휴양 체험관광지구가 새로 포함된 점이 가장 큰 변화입니다.
아이스크림 토핑도 팁은 제 친구한테 그거 알게 된 건데, 팁은 저도 아이스크림 토핑 만들 줄은 아는데 그냥 팁만 친구한테 조금 알아왔어요.
강릉 4곳, 평창 2곳의 지구가 새로 포함됐는데 전체적으로 문화올림픽 실현과 올림픽 이후 지속적인 활용에 초점이 맞춰졌습니다.
친구도 그거 미니어처 그거 유튜브에 올렸었는데 완전 짜증나요. 오늘 싸웠어요.
2032년까지 사업이 진행되며 전체 예산의 85%가량인 3조 1천억여 원이 2018년까지 집중 투입됩니다.
완전 짜증나. 장은영이라고. <laughs> 근데 성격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오늘 좀 오늘 좀 싸워가지고 오늘만 이렇게 느껴지는 것 같네요.
평창올림픽이 지속 가능한 발전을 경제적인 한국적인 문화를 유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산업단지라든지 또 그
어쨌든
그 전통을 보여줄 수 있는 대지의 성과를 지금 지적합니다.
걔가 진짜 진짜 어찌 보면은 좀 불쌍해요.
하지만 대폭 확대된 특구에 포함되지 못한 지역 주민들은 아쉬움을 나타냈습니다.
친구 때문에, 친구와 동생 때문에 집에서도 금지됐고
강릉은 실제로 가까운 강원도에 오는 것이 주민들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이
그거 집에서 미니어처 하는 거. 그래서 학교에서 몰래 하다가
강원도는 강릉과 평창, 정선 지역 시민 의견을 담아 최종안을 만든 뒤 이달 안에 정부에 제출할 계획입니다.
저 선생님이랑 했던 약속 어겨가지고
2018 평창 동계올림픽 종합특구 계획은 이르면 내년 2, 3월쯤 최종 확정됩니다.
이제는 진짜 학교에서까지 미니어처를 못하게 되었네요. 아, 저희 반에서는 해도 되고요.
동계올림픽이 지역에 남길 핵심 문화유산이기 때문에 지역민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해도 되거든요. 아, 그리고 아이스크림 토핑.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아, 맞다. 그리고 장은영님이라고, 장은영님
국내 시멘트 회사들이 올 3분기까지 경영 흑자를 냈습니다.
그거 구독해주신 분들은 정말 안타깝게도 그 친구가 이제 미니어처를 절대 못하게 되어서 아마도 유튜브 이제 못 올릴 거예요, 아마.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공개된 자료에 따르면 동양시멘트가 올해 1월부터 9월까지 2,859억 원의 당기순이익을 냈고 쌍용양회가 461억 원, 라파즈알라가 155억 원의 당기순이익을 내는 등 주요 시멘트사 7곳이 모두 흑자를 냈습니다.
아마도? 잘하면 가끔씩 올릴 수도 있고요.
건설 경기가 불황을 겪고 있지만 시멘트 회사들이 생산비 절감 등 긴축 경영에 나서고 있어 시멘트 가격 인상 등이 반영돼 흑자를 낸 것으로 분석됩니다.
저도 잘은 모르는데 아마도 그렇게 될 거예요. 이런 식으로 아이스크림 토핑 동그랗게 해서 이쑤시개로 옆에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여기에서 끝하면 좀 이상하니까 이렇게 옆에를 이렇게
삼척시가 장호권 관광 및 종합개발 계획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삼척시는 은덕 용화와 장호, 갈남 등 장호권역에 있는 관광시설인 해양 레일바이크와 해상 로프웨이, 어촌체험마을과 연계해 주민소득에 기여할 편의시설과 관광시설을 추가로 확충하기로 하고 내년까지 종합개발 계획을 마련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이쪽으로 둥근 쪽으로 살짝살짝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이렇게 되는데
이를 위해 삼척시는 오는 10일쯤 현장 답사를 실시하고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수렴하기로 했습니다.
좀 이상하게 됐네요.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여기에다가 좀 팁을 한번 줘볼 거예요.
검찰이 삼척 장미공원 조성 과정에서 비리 혐의를 포착하고 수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초코칩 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거를 이렇게 좀 두툼하게 잘라가지고 이런 거를 이렇게 두툼하게 나온 것들,
춘천지방검찰청 강릉지청은 삼척시의 장미공원 조성 사업과 관련해 특정 업체로부터 수천만 원의 뇌물을 받고 군수시설을 납품할 수 있도록 도와준 혐의로 삼척지역 모 건설업체 대표를 최근 구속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두툼하게 이렇게 나온 것들 해주시면 그냥 이렇게 꽂아주시면 되고요.
검찰은 또 공무원이 연루됐는지에 대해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파스텔 아니고 그냥 다른 걸로 하셔도 되고,
태백시 현안대책위원회가 강원랜드 기부금 관련 이사들의 법정 소송 철회를 위해 관련 기관을 방문할 계획입니다.
우드락분드나 그거 목공풀에다가 그 뭐지?
태백시 현안대책위원회는 내일 산업통상자원부를 비롯해 국회와 법원, 검찰, 경제개혁연대 등을 방문해 강원랜드 기부금 150억 원을 지원한 전 이사들에 대한 민형사상 소송 철회를 요청하고 태백시민 1,409명의 서명부를 전달할 계획입니다.
그 반다이크 브라운색 살짝 섞고 나서 굳힌 다음에 얼음 토핑처럼 만들어가지고 그거 자른 다음에 그거 초코칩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 그리고 여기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응?
태백시 현대위는 지난 10월부터 강원랜드 이사들에 대한 법정 소송의 부당함을 알리고 시민들을 상대로 서명운동과 선거운동을 벌여왔습니다.
종이 한 장 더 준비해 주시고요. 여기에다가 연유 만들 거예요.
너무 많이 짰다.
태백시가 농협 지급 채무 보증에 따른 재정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계획안을 변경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닌가? 아, 진짜.
태백시는 농협 지급 보증 채무 1,823억 원 가운데 원금 재대출을 1,333억 원에서 1,280억 원으로 줄였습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위에다가 연유를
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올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친 프로야구 넥센의 서건창 선수, 그야말로 판국이 터졌는데요.
허걱.
연봉도 대폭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민준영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